여러분, 내일 출근 생각만 해도 답답하고 막막한가요? 그런 여러분을 위해 마음을 조금은 가볍게 해줄 명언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반복해서 들으면서 여러분의 뇌를 편안하게 세뇌시키세요. 첫째, 우리는 들판의 들풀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는 거대한 세상 속 작은 존재일 뿐 완벽할 필요도 모든 걸 짊어질 필요도 없습니다. 둘째, 나 빼고 다 조밥입니다. 당신은 정말 당신으로서 멋지고 훌륭합니다. 셋째, 사는 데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사는 것. 이유를 찾으며 살려고 하면 삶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아무도 왜 태어났는지, 어디로 가는지 아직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가볍게 즐겁게 살면 됩니다. 그러면서 그 답도 찾아가 보세요. 혹시 아나요? 당신이 찾을지. 하지만 그 답을 찾아가는 길만이 인생의 의미는 아닐 겁니다. 인생은 정답을 찾는 시험지가 아니에요. 너무 깊이 고민하지 마세요. 넷째, 시간은 강물처럼 지나갑니다. 다음 시간은 알 수 없습니다. 내가 지금 이 시간의 주인공입니다. 지나간 일로 후회하지 말고 다가오지도 않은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을 잘 살아가는 것이 가장 의미가 있습니다. 출근하기 싫지만 출근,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느라 인생을 더 무겁게 만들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 오늘은 조금 가볍게 힘을 빼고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라이프건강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내일도 그리고 오늘도 가볍게 즐겁게 다음에 또 만나요.